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오 페이지에 있는 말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아멘. 만약에 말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예배 드리러 오시던 중에 어떤 장로님 한 분이 가벼운 접촉사고를 당했다고 가정을 해보십시다. 신호대기를 하고 있는데 뒤따라오던 차가 부주의해서 우리 장로님 차를 살짝 받았습니다. 다행히 다치지는 않으셨고 내려보니까 뒷범퍼가 조금 표가 나요. 장로님이 고민을 하셨죠. 아, 이걸 수리를 해달라고 해야 되나? 그냥 보내줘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다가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고를 낸 운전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범퍼가 조금 찌그러지긴 했지만 제가 그냥 타겠습니다. 제가 한울교회 장로인데요. 우리 교회 목사님이 이러라고 했습니다. 그냥 가시고 안전운행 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분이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정말 감사하다고. 자기도 다음에 교회 한번 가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돌아갈 겁니다. 어떻습니까? 상상만 해도 훈훈하시죠? 여러분들 그리 하고 사시지요? <laughs> 성도들이 그러고 살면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이 좋아지고 교회에 대한 생각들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거꾸로 되면은 어떨 것 같습니까? 장로님이 사고를 냈어요. 내려가지고 앞차를 보고는 범퍼가 조금 찌그러지긴 했지만 그냥 타도 되겠네요. 제가 한울교회 장로인데요. 우리 교회 목사님이 이러라고 했습니다. 잘 가시고 안전운행 하십시오. 뭐 그렇게 했다고 하면은 뭐 이거는 정말 뭐 어떻게 될지는 상상에 그냥 맡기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이 뭡니까? 똑같은 말을 해도 누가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똑같은 말을 했어요. 사고를 당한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 너무 훈훈한 이야기예요. 사고를 낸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건 좀 뺨 맞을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는 특히 적용을 잘 해야 됩니다. 내가 들을 말인가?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떤 입장에서 들어야 될 말인가? 이걸 좀 잘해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신실한 일꾼 세 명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이름이 너무 어려워가지고요. 어, 그냥 몰라도 됩니다. 저도 두 번, 어, 세 번 읽고 싶지 않아요. 하도 어려워서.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 이런 세 사람이 있었는데, 이 세 사람을 언급하며, 언급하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도 알아주라입니다. 제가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바로 적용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말씀을 두 가지 입장으로 나누어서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로는 나 자신의 충성과 헌신에 대해서는 사람이 알아주는 것을 기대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제가 제목을 바꿨죠. 기대하지 않아야 합니다 했는데요. 아, 이게 너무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래서 그걸 감안을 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바꾸었어요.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이게 안 돼요. 여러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충성하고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는 거 알죠? 아는데 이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노력합니다. 저도 노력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함께 노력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충성과 수고와 헌신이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너무 아깝잖아요. 열심히 충성했는데 헛수고가 되는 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제 고등학교 동창들이 꽤 근사하게 살고 있습니다. 어, 각 분야에서 뭐 크게 성공은 안 해도 각자 자기 영역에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많이 흘렀는데 생각만 해도 마음이 짠한 친구가 하나 있어요. 고등학교 동창이기도 하고 교회 동기이기도 한 이 친구가 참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어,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게 늘 지내왔고, 또 결혼을 했는데 부부간에도 관계가 안 좋아서 이혼을 했고, 혼자 미국에 건너갔는데 거기서 뭐 제대로 살지를 못하고 어떻게든 돌아오고 싶은데 돌아오지도 못하고 빚이 많아가지고.
돌아올 수조차 없고 외국에서 혼자 외로이 쓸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대학 졸업반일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취업을 해야 되는데 취업 대신 대학원 진학을 하겠다고 부모님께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머니가 화가 난 거예요. 아니, 지금까지 힘들어서 공부시켰으면 국립대학 나왔으면은 이제 취업해서 돈을 벌어야지 또 돈을 투자를 해야 되냐. 화가 나니까 저쪽 방에 가가지고 장부를 하나 가지고 척 내밀었어요. 네 밑에 들어간 돈이 얼마인가 봐라. 지금까지 장부를 다 적어 놓은 거예요. 네 밑에 이만큼 들어갔는데 또 돈을 대줘야 되겠냐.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친구가 그 어머니와 관계가 나빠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어요. 그 친구가 어머니에게 질려버렸어요. 그 순간에 어머니의 수고에 대한 감사한 마음은 사라지고 원망만 가득해졌습니다. 물론 그 친구가 잘했다는 뜻은 아니에요. 어머니의 심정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또 어머니 이야기의 강조점이 무엇인지도 짐작이 됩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 아들에게 있어서 어머니의 수고는 무가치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장부 적어놓고 이렇게 하시냐. 이거는 거래지. 이게 무슨 사랑이냐. 뭐 이렇게 어, 생각을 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며 교회를 위해 봉사하는 것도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언제 헛수고가 되느냐? 사람이 알아주기를 바라면서 헌신하고 사람이 알아주지 않으면 섭섭해하고 더 나아가서 내가 헌신을 많이 했으니까 내 권리를 주장한다. 내가 발언권도 세야 되고 그러면서 내 권리를 주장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하시겠느냐 하는 겁니다. 얘야, 너는 나를 보고 충성한 것이 아니었냐? 너 나보고 헌신한 거 맞나? 나만 보고 헌신했다고 하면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이 뭐가 그리 중요하냐? 그러지 않겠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주의하지 않으면 목사나 교인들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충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주가 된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소수이겠지만 가끔은 이런 사람도 보게 됩니다. 이거는 위험도가 굉장히 높아요. 비만도, 고도 비만이라는 게 있어요. 저도 비만 축에 드는데 고도 비만은 정말 위험한 거예요. 당뇨 혈압도 뭐 수치가 있는데 당뇨병 혈압, 이 혈압 약 먹어야 되는 사람이 있지만 이것도 너무 높은 경우가 있잖아요. 위험도가 너무 높은 거. 여러분, 사람이 알아주기를 바라고 교회에 충성하는 사람은 위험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없어야 돼요. 그런데 이런 사람은 숫자는 많지는 않아요. 두 번째 케이스는 숫자가 너무 많아요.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 분명히 알아주기를 바라고 충성한 것은 아닙니다. 순수한 동기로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자신의 충성과 헌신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면 섭섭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을 섭섭병이라고 합니다. 병명이 있습니다. 병명이. 섭섭병. 여러분, 섭섭병이요, 정말 무서워요. 여러분이 저한테 섭섭한 게 있죠. 목사한테 섭섭한 게 있으면은요, 목사가 어떤 설교를 해도 은혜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저한테 섭섭한 게 있으면 저한테 와서 풀으세요. 목사님, 내가 그거 섭섭했어요. 그래 이야기하면요, 제가 반드시 사과할 겁니다. 여러분, 섭섭병이 굉장히 무서워요. 물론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 중에 절대 다수는 이런 수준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안 그럴 것 같지요? 아이고, 목사님, 나를 어떻게 보고, 나는 그런 수준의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기는 뭐가 아니에요. 우리 다 그런 사람이에요. 한번, 한번 이 시간 직접 한번 실험을 해보실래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런 헌금을 할 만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합니다. 십억을 헌금을 했어요. 정말 큰 맘 먹고 십억을 헌금을 했어요. 누구 보고 했을까요? 하나님만 보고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광고 한번 안 해주는 거예요. 목사도 장로도 칭찬 한번 안 해주는 거예요. 고맙다는 인사 한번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까? 안 해봐서 모르지.
근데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실제 상황이 되면은 우리 모두가 많이 섭섭할 겁니다. 분명히 그거 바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안 알아주면은 섭섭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실제 상황입니다. 여러분, 장성한 자녀들이 다 컸는데 어릴 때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장성하고 했으면서도 부모가 지를 키워준 거에 대해서 한 번도 고마워한다는 마음도, 말, 이야기도 없고 수고했다는 말도 없고 그렇게 고마움을 모르고 살면은 부모가 그거 바라고 한 건 아니지만 부모가 자식한테 대해서도 섭섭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이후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 단속을 잘 해야 됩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아멘을 해주세요. 나는 오직 하나님 위해서 충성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교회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나는 남이 알아주는 것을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부터 두 가지는 너무 중요해요. 따라하세요. 나는 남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섭섭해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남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끝까지 충성하고 헌신하겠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우리 굳게 다짐하시고 또 그 마음을 지킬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정말 어려워요. 어렵지만 그렇게 노력하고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라고 기도하십시다. 우리 모두가 섭섭한 마음이 들 때마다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리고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끝까지 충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오늘 우리 이순흥 장로님은 은퇴하시는 마지막 날 기도를 맡으셔가지고 일부 시간에는 막 기도하시다가 울컥울컥 하시고 그 느낌이 이렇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많이 수고하고 이제 은퇴하시려고 하니까 그러시겠죠. 이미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도 수고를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고 앞으로 봉사를 많이 하실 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을 알아주시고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알아주시고 복 주시는 분이 맞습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힘든 것보다는 하나님이 저한테 주시는 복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힘든 게 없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힘든 것보다 하나님이 복 주신 게 너무 많아서 상이 더 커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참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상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섭섭한 마음이 들더라도 정신 차리고 섭섭해하지 않으리라. 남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섭섭해하지 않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끝까지 충성하리라. 그렇게 다짐하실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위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누가 충성하는 겁니까? 내가 충성했을 때입니다. 내가 충성하고 헌신했을 때 나의 충성을 남이 알아주지 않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소 바뀌면 안 돼요. 두 번째 들어갑니다. 타인에 대해서, 타인의 충성과 헌신에 대해서는 알아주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같은 말이라도 누가 하느냐가 중요하다. 충성한 본인이 남들이 안 알아줘도 괜찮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은혜로운 말이에요. 근데 충성한 사람을 향하여서 뭘 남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하나님 보고 해야지. 여러분 이러시면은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지만은요, 그거 참 못된 말이에요. 참 못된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 안에 이런 문화가 있어요. 이런 풍토가 있어요. 이런 주장이 있어요. 이론은 맞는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 보고 했지 뭐 사람 보고 했나? 알아줄 거 없다고. 아, 그 하나님 보고 하는 거지. 여러분, 그건요, 말만 맞는 거예요. 말만 맞는 거예요. 이런 거는 교통사고 낸 사람이 피해자 찾아가가지고 괜찮네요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지 마셔야 돼요. 그러면 정말 이상한 사람 되고요, 교회 분위기를 아주 나쁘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알아준다는 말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충성하고 헌신한 사람에 대해서도 칭찬하지 않고 알아주지 않는 이런 풍토가 조성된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성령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권면합니다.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요? 알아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충성하고 헌신한 사람들을 알아주어야 합니다. 알아주는 것은 비성경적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수고하고 헌신한 본인이 나를 알아주라 하면 성경적이지 않아요.
내가 그러면, 본인이 그러면 안 돼요. 그러나 수고하고 헌신한 타인을 알아주는 것은 그것은 사랑입니다. 다른 이론 필요 없고 사랑이에요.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의 눈높이를 맞춰주는 것이 사랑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수준을 아시고 우리의 눈높이를 아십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을 알아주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부모 여러분, 이번 주에 자녀가 오랜만에 연락이 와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이번 토요일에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그렇게 연락이 왔어요. 좋으시겠죠? 근데 아들이 모처럼 좋은 거 사준다고 하니까 회가 먹고 싶어. 근데 이놈이 물어보지도 않고 고깃집으로 데려가. 그래가지고 고기를 나는 별로 안 땡기는데 지는 열심히 먹고 그래요. 그럴 때 부모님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아들아, 나는 먹고 싶지도 않는데 고기 사주냐? 여러분 이러시겠습니까? 또는 내가 너를 몇십 년 키워줬으니까 너는 마땅히 밥 사야 돼. 여러분 이러신다고 하면 그 자녀가 다음에 부모님께 뭐 사드릴 마음이 생기겠어요? 여러분, 정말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면 내가 원치 않는 고기를 사주더라도 고맙다고, 잘 먹었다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다음에 또 사줍니다. 에, 밥도 없더라 이러지 마시고. 왜 그래요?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예요. 아들을 알아주는 거예요. 부모에게 밥 사주려고 하는 그 아들을 알아주는 거예요. 그 알아줄 때에 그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좋아지는 거죠. 부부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밖에 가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수십 년 동안 일해와요. 근데 A라는 부인은 아니 가장이면 당연히 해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고마운 게 없어요. 근데 B 부인은 참 수고 많다고 고맙다고 이 일을 일, 이 년도 아니고 수십 년을 해주니 너무 고맙다고 그렇게 알아주면 어느 남편이 행복하겠습니까? 여러분, 알아주는 부인과 사는 남편은 행복한 거예요. 또 반대로 부인의 수고에 대해서도 아니 여자가 애 키우고 살림 사는 게 당연하지 그렇게 생각하는 남편 하고 사는 부인이 행복하겠습니까?
이 우리 아이들 잘 키워줘서 고맙다고, 수고 많다고, 그 알아주는 남편하고 사는 부인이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정도요, 서로 상대방의 수고를 알아주는 가정이 상대방의 수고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가정보다 훨씬 더 행복한 거죠. 여러분, 가정에서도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에 대해서? 상대방에 대해서. 내 알아달라 하지 말고. 그러면 또 이게 희한한 집안이 돼. 내를 알아달라고 하지 말고 상대방을 알아줘. 그러면은 이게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알아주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교회 문화가 좀 달라지면 좋겠어요. 알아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늘도 보니까 제가 이제 이 부 예배, 예배 시작 전에 어, 오 층에서 이 길가를 좀 내려다보거든요. 내려다보는데 허리가 아파서 오시다가 중간에 앉아서 쉬었다가 오시는 분들, 또 휠체어 타고 오시는 분들, 또 휠체어까지는 아니라도 유모차 끌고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보면은 참 눈물이 나요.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이 거동이 불편한 가운데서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는 분들을 여러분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참 장하십니다. 장하십니다. 그렇게 알아주면, 알아주면은 또 어른들이 얼마나 힘이 나겠습니까? 우리 교회 뭐 헌금을 누가 얼마나 하는지 모르지만 가난하고 힘든 분이 천 원 헌금을 했다면 그 헌금을 귀하게 보고 알아주는 교회. 여러분, 그 교회가 은혜로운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게 주님을 닮아가는 거거든요. 교회의 다양한 영역에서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충성할 때 알아주시고 감사의 인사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양한 영역입니다. 제가 어느 한 부분 한 부분 이야기하면 또 빠진 분들이 또 섭섭해. <laughs> 그래서 다양한 영역입니다. 다양한 영역에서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한 분들에게 그냥 덕담 한마디 하세요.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한마디가, 이 한마디가 교회를 은혜롭게 하고, 이 한마디가 그분으로 하여금 더 기쁨으로 충성하게 한다고 하면은 이거 여러분 할만하지 않습니까? 이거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제가 일 번 문제는 굉장히 어렵다고 했습니다.
거의 불가능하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하나님만 보고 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노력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번은 달라요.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분에 대해서 아이고 수고 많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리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이 또 하나의 섬김이요 사랑이며 봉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떤 집사님을 위로해 주시고 격려하고 싶어 하세요. 근데 여러분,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감동을 통해서, 기도 응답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위로를 주실 때도 있어요. 근데 또 한 가지 방편은 사람을 통해서, 옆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세요. 여러분 경험에는 어느 쪽이 더 많습니까? 제 경험에는요, 사람을 통해 주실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이 직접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을 통해 위로하실 때도 많아요. 자, 이걸 반반이라고 쳐봅시다. 근데 하나님께서 A라는 집사님을 위로해 주시려고 하는데 누구를 통해 하실까? 저보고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제가 그분을 위로하고 격려했어요. 그러면 제가 그분을 위로한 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잖아요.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옆에 있는 분들을 이 말로 위로하고 격려해 주시고 알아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됩니다. 할만하지 않습니까? 제가 전도사 시절부터 계산하면은요, 사십 년 이상 동안 이제 사역을 했습니다. 제가 모태신앙으로 자랐으니까 교회에 대해서는 알 만큼 압니다. 담임 목사도 이만큼 하고 나니까 교회를 알 만큼 아는데 오늘 설교와 관련해서 중요하게 터득한 깨달음이 하나 있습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설교 마지막이에요. 이게 뭐냐? 수고하는 분을 알아주는 것만 잘해도 행복한 교회가 되고 부흥하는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맞나 싶으지요? 맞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어느 교회든지 이공팔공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뭐 딱 그대로는 아니다 할지라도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은 충성하고 헌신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 이십 퍼센트 충성하는 사람이 신바람나게 충성하느냐 아니면 억지로 마지 못해 하느냐에 따라서 교회 분위기는 확 달라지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 충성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기분 좋게 그렇게 신바람나게 충성하며 그 교회는요, 잘 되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신바람나게 일하도록 도와주는 사람이 누구예요? 알아주는 사람들. 알아주는 사람들. 서로 알아주고, 또 나는 충성을 못하고 나는 헌신을 못하지만 수고하는 분들을 격려하고 알아줄 때 그 사람들이 신바람나게 섬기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일 번은 너무 어려워요. 그러나 이 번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어요.
아멘.
여러분, 오늘 이후로 오늘 예배 드리고 나서 좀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방에 가서도 밥을 받으면서도 좀 그분들도 좀 알아주시고, 응? 또 이렇게 예가 나와서 미안합니다만 <laughs> 모든 수고하는 분들에 대해서 알아주시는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 한울교회에 이런 문화가 조성될 필요가 있습니다. 충성한 본인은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충성하고 타인의 충성에 대해서는 알아주는 문화를 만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나는 남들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변함없이 충성하시되 타인의 충성과 헌신은 알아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